<laughs> 아니 뭘. 네, 여기 앉으시고요.
아, 안녕하세요.
네, 여전히 친해지고 싶은 성훈이 형과 이렇게 함께 하는데요. 성훈이 형이 자세가 되게 바르잖아요. 허리를 되게 피는 습관들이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.
제가요?
네, 이런 습관은 언제부터 뭔가 있었던 건지.
그냥 옛날부터 발레도 하고 그런 것들을 많이 했어가지고 몸이 좀 꼿꼿하게 서지는 건 좀 있는 것 같습니다.
음, 혹시 발레는 몇 살 때?
아홉 살 때 피겨 시작하고 한 열 살?
아, 어렸을 때 진짜 뭘 많이 했네요. 저는 합기도랑 피아노밖에 안 다녀서.
피아노 잘하세요.
아니요, 저 종이접기밖에 못해요. 다음은 이제 피겨 선수 시절 때 개인적으로 궁금했던 네, 그런 건데, 피겨 스케이트를 하기 전에 아이스하키를 먼저 했다고 했잖아요.
아, 이건 또 안 나올 수, 안 나올 수가 없지. 네.
하키가 더 형이랑 잘 맞았어요? 아니면 피겨가 좀 더 잘 맞았어요?
피겨가 좀 더 잘 맞았던 것 같아요. 몸 체형도 그렇고 하키는 좀 더 이제 파워가 있어야 되는데 좀 더 섬세한 피겨 쪽이 좀 잘 맞는 것 같습니다.
음, 음. 거기서 점프하는 건 되게 어려운데 또 거기서 턴도 돌고 하는 게 어렸을 때부터 시작했으니까 되게 좀 어떻게 보면 더 힘들었을 수도 있는데 신기하고 궁금해요.
그냥 계속 연습밖에 없는 것 같긴 해요.
음.
뭐, 근데 이게 안 넘어질 수 없어요. 무조건 넘어지면서 배우는 거다.
아, 경험을 해봐야 한다.
네.
네.
근데 피겨 할 뻔했다며.
저도 어렸을 때 저도 엄마랑 누나랑 아이스링크? 거기를 되게 많이 갔었어요. 배우는 그런 것도 되게 전단지 그런 게 있었거든요.
음, 음.
그래서 저희 엄마도 이런 거 좀 배워도 나중에 좀 괜찮을 것 같다 이런 말을 하셨어가지고, 근데 그때 좀 거리가 링크장이랑 너무 멀기도 했고 저도 그때 그 당시 좀 귀찮아 했었어가지고 네, 그래서 그때 그걸 안 배우고 아마도 합기도랑 그때 피아노를 그때 좀 가까운 데서 좀 배웠었던 것 같아요.
아, 음, 음.
형도 어쨌든 되게 많은 사람들한테 미리 좀 관심을 많이 받았을 거 아니에요. 긴장 안 하는 법도 좀 알고 있었을 것 같은데.
연습생을 하기 전에 피겨했을 때는 진짜 긴장을 엄청 했어요.
음,
근데 같이 병행해서 한 이 년 정도 했잖아요. 되게 사회도 많이 다녀보고 여러 가지 막 하다 보니까 좀 그런 자신감이 생기는 거예요. 한마디로 약간 깡이라 해야 되나? <laughs> 어쨌든 그런 게 생겨가지고 그때 대회 나갔을 때는 거의 안 떨리더라고요.
음, 음.
뭔가.
형이 지금 여태까지 피겨로 무대 섰던 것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무대가 있어요?
그 아시안 트로피라고 그 대회가 있는데 한 번도 실수 안 하면 클린이라고 해요.
음,
근데 거기서 all clean을 해가지고, 응.
형이요? <gasps> 헐.
그래서 그때 진짜 너무 좋았던 기억이.
오. 와, 근데 사실 진짜 성훈이 형이 국가대표 거의 그거였잖아요.
상비군.
그니까요. 진짜 대단, 대단한 것 같아요, 진짜. 저희 나라를 대표하는 피겨 선수가 될 수 있어.
<laughs> 아니 그렇게 말하면은
아, 근데 멋있잖아요, 솔직히. 어렸을 때 프로그램에 나온 적 있잖아요. 저희 한창 엄청 유명했던 그게 있는데, 그거 지금 봤을 때 심정이 어때요?
아, 그 짤. 그때 진짜 진심으로 말한 것 같아요. 뭔가 <laughs> 아, 지금 보면은 뭔가 그냥 가만히 있을 걸. <laughs> 괜히, 괜히 그런 말 해가지고.
음, 다신 보고 싶지 않은.
아니 뭐 근데 어차피 과-, 애기, 애기 때니까.
음. 근데 그때 나오고 나서 엄청 유명해지지 않았습니까?
제가 좀 유-, 유명 인사였죠. 예. 유명 인사.
유명 인사.
이, 유명 인사.
네, 그러면은 사인도 미리 막 만들었었어요?
아니, 사인 없어가지고 막 사인 해달라 그러면 박, 박성훈이라 썼어.
그냥 사진만? <laughs> <laughs> 네, 질문은 여기까지 준비를 해봤는데 이제 엔진 여러분들도 궁금한 게 있으시면 저희가 바로 답변해드리겠습니다.
네.
캐스팅 일 화?
선우는 근데 그거 아니었나? 오디션.
네, 저는 오디션 출신입니다.
옛날에 그거 약간 에스엔에스로 그거 왔어요.
음...
캐스팅.
아, 근데 사실 저도 진짜 말할 게 많은데 고등학교 일 학년 삼월이었어요. 그 인별을 제가 만들어가지고 하루에 셀카를 한 장씩 꼭 올렸어요.
네. 어!
<laughs>
<laughs> 죄송합니다. 지금하고 똑같네요.
디엠으로 되게 막 여러 기획사에서 좀 많이 그 캐스팅 문자가 왔었어요.
자랑하시는.
네, 좀 자랑이었어요.
<laughs>
<laughs> 아이돌 안 했으면 뭘 했을 것 같아요? 형은 선수 계속 했겠죠?
형 선수 계속 했을 것 같아.
저는 제가 사실 머리 만지는 거에 되게 관심이 많았어요. 미용사한테 좀 생각도 좀 했었고.
아, 아, 뭔가 잘 어울린다.
그쵸?
캡처 타임을 하- 할까요?
사실 선궁연 시그니처 포즈가 이 포즈가 있거든요.
음. 음, 그럼 이걸로 할까요?
뭐 따로 이제 만드셔도 되고.
그러면 공식 포즈 이것도 추가해주세요.
이거요?
네.
<laughs> 무표정이 포인트인가요?
네.
마무리 소감.
선우가 질문을 되게 알잘딱깔센 <laughs> 맞나?
<laughs> 그 뭐지? 알, 알잖아.
몰라 몰라. 그 어쨌든 깔끔하게 딱 이렇게 준비를 해주셔, 해주셔가지고 제가 답변하기 진짜 편했어요.
아닌가? 아이고, 이 음.
과거 이제 에피소드나 그런 거를 엔진분들께 또 이제 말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어가지고 진짜 어, 너무 좋았습니다.
오늘 이렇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
안녕. 선궁연 많이 사랑해주세요.
핫! 마법 핫!